우리는 오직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지런히 읽어야 돼. 무슨 말을 하는가. 그 말씀의 언약궤가 되신 분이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우리는 말씀과 그리스도를 떠나면 절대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어요. 떠나가면 안 되는 거야. 말, 말씀을 가지고 가야 돼. 그래서 언약궤를 붙잡아라라는 영적인 의미는 말씀과 성령을 따르라는 얘기예요. 벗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들라는 거예요. 붙들리려면 하나님 성령 충만 달라고 해야 돼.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있는 성령은 한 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을 때 하나님이 성령의 임재에 대한 인침을 너는 구원받은 자라고 해서 한 번 하나님께서 인쳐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맨날 충만하도록 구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말할게요. 여러분 운전, 우리도 이제 거제를 가야 되는데 기름을 지금 거진 다 썼어요. 그래서 기름이 얼마 없어요. 근데 기름이 떨어진 것을 알고서 계속 운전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오늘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속지에다가 썼어요. 글을 하나 썼어요. 뭐라고 썼죠? 신앙의 믿음의 정주행이라. 원래 그게 그게 쓰려는 게 아니에요. 신앙의 역주행을 쓰려다고 그거 좀 부정적인 의미라서 바꿔. 사실은 제가 거기에 쓰려고 했던 것은 신앙의 역주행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역주행을 하면 사망입니다. 반드시 그는 죽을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역주행이 아니라 정주행하는 사람들 있죠? 하나님이 반드시 건집니다. 반드시 새롭게 합니다. 다시 사용하십니다. 왜? 정주행으로 가니까, 말씀대로 가니까, 의지하니까. 그래서 그 말을 그, 그 신앙에 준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도 그것과 똑같이 언약궤라는 것은 뭐냐? 너희 백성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말씀을 떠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너희가 어떻게 해라? 말씀대로 살아라. 말씀 항상 가까이 해라. 그리고 제사장들이 말씀할 때 잘 들어라. 이거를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는 그 앞절 말씀 사 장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사 장에 보게 되면 전쟁이 일어나요. 블레셋과 전쟁한단 말이에요. 전쟁하면 승리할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어요. 성경에 오늘 맞는 대로 졌어요. 지금 오 장에는 졌어요. 전쟁에 나갔다가 완전 패배한 거예요. 패배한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뭘 뺏겼냐면 하나님의 언약궤, 법궤라 그래요. 쉽게 해서 법궤라고 말할게요. 법궤, 언약궤가 법, 법궤를 뺏겨버렸어요.
하나님의 법궤는 뭐의 상징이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이에요. 근데 그걸 뺏겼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뺏긴 거예요. 말씀 뺏겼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다가, 어디 주일마다 듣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다가 그 듣기만 하지 않고 그 들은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고, 아, 그 말씀을 의지해서 은혜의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전쟁 같은 날이 나고 환경이 바뀌어 어려워서 믿음 생활 못하고 말씀 듣지 못하고 은혜의 생활 못하잖아요. 그러면요, 육체적으로는 떡을 먹고 먹어서 안식을 누릴 수 있지만 영적인 안식은 끝이 나버립니다. 그, 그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뺏기는 거 똑같. 그러면요, 삶에 의욕이 없어요. 재미가 없어요. 무엇을 해도 재미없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됩니다. 은혜로 살아야 됩니다. 능력으로 살아야 돼요. 내 힘이 아니에요. 내 힘은 약해요. 능력 있는 것 같아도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 줘야 됩니다. 근데 이들이 왜 제가 이 말을 드리는가 하면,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런 율법적인 외식, 하나님의 법궤라고 해서 법궤를 이고 가고 매개 가고 앞에 세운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법궤가 거기 있는데 얼마나 영광스러운 건데 그거를 가지고 나가는데 그걸 뺏겨버려요. 여러분, 신앙은 마술이 아니에요. 믿음은 요술이 아닙니다. 이거 가지고 끼고 다니고 할렐루야 하면 무역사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신앙은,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숭배처럼 불교나 이런 것처럼 하나님은 철저하게 인격적으로 만남의 관계, 하나님과 일대일의 교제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 말은 정확하게 하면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 만나야 돼요. 성령의 음성 들어야 됩니다. 더 쉽게 말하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거는 두 번째고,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내 말처럼 들려와야 돼요. 누구 말처럼? 저 말씀, 목사님 말씀? 아, 저 받고 있다니까요. 내 말, 목사님의 말이 아니라 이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의 환경에서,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내 말씀으로 들려져야 돼요. 할렐루야. 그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다. 말씀을 더 칼빈의 말씀을 말씀은 말씀으로 말씀하신다. 말씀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 그대로는 이들은 말씀을 말씀으로 받은 게 아니라 제사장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제사 드려지는 거로 만족하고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법궤를 의식적으로 율법적으로 지고 나가면 이긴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영광된 무기를 가지고 나갔다가 전쟁에 지고 뺏겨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믿음 생활 했으니까 믿음 생활 할 때부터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믿음 생활 하고 나서 여러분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졌습니까? 점점점 나아졌습니까? 아니면 점점점 쫄아들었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 환난이라는 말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보게 되면 예수 믿고 나서 부욕해 돼야 됩니다. 그게 성경적이에요. 환난, 환난과 시련과 연단이 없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의 깊은 뜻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됩니다. 세상에 어떤 환난과 시련과 와도 하나님하고 더 가까워지고 말씀과 더 가까워지고 기도가 더 열심히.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그 전에 천국잔치 불렀잖아요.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가고 환난의 바람이 막 불어도 우리는 노래 부르는 거야. 찬양하고 주님이 구원해 줄 것을 믿고 이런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환난이 무섭고 두려워갖고 도망가자, 어디 살 길이 있나 이렇게 가게 되면 벌써 그건 들림 못 받습니다. 그러면 빼앗긴 빼앗긴 하나님의 어떻게 그 언약궤를 법궤를 어디다 갖다 뒀냐 하면 신전에다 갖다 준 거예요. 신전에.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 우리가 이겼다. 저 법궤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가 다곤의 신이 승리했다 그러고 갖다가 바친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자, 오늘 말씀을 제가 잘 드리는 걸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아니, 내가 없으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빼앗긴 영광을 다시 찾아옵니다. 누군가가 해야 될 일을 안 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아까 말했지 삼가를 통해서도 그 나라 구원시킵니다. 할렐루야. 마른 막대 같은 것도 쓰셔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빼앗겼어요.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해요? 찾아갈 수도 없고 싸움할 수도 없고. 이때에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스스로 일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절대 귀신이나 다른 이방신이나 우상이나 어떤 것에 빼앗기지 않습니다. 세상 권세가 하나님의 영광 뺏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와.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그때부터 이제 일하기 시작하는 걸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뭡니까? 하나님이 원수를 발 아래 굴복시키는 것이 무엇인가를 말씀하면서 하루 만에, 며칠 만에? 한 방이라 그래, 한 방. 하루 만에 그 다음날 갖다 놨는데 그 다음 딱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합시다. 코가 땅에 다 닿았다라고 하는 것처럼 넘어져가지고 코가 얼굴을 볼 수가 탁 코 박아가지고 땅에 쓰러졌어요. 우상이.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 우상을 엎어버리는 게 하나님이십니다. 깨트리시는 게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상이 아무것도 아닌 헛것이라는 걸 나타내시는 분이 하나님이. 그러니까 이들이 너무나 놀린 거야. 아니, 우리 풍요가, 우리의 신이, 우리의 이렇게 능력이, 이거 뭐, 이거 뭐 어떻게 왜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들이 놀라가지고 그걸 다시 세워놨어요. 다시. 그 다음날 또, 또 가봤어요. 그 다음날은 어떻게 됐어요? 에? 이, 이들이 세워놓으니까 이것들 그냥 한번 넘어졌으면 말지. 또 세워놓으니까 이제는 세상 말로 좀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이 작살냈어요. 뭐 했다고요, 하나님이? 끝을 내버렸어요. 끝을. 다시 세우지 못하게 모가지 딱 잘라놓고 팔다리 딱 잘라놓고 몸뚱아리만 퉁 떨어져가지고 다 깨지고 다시 세울 수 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을 막 우습게 이렇게 욕하게 되면 다윗이 골리앗을 한 방에 하고서 목을 잘라버린 것처럼 어떻게 돼요? 그 똑같은 거예요. 골리앗이나 우상이 또 하나님이요, 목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팔다리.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를 현장에서 보게 되면 아무 소리 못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그 놀라운 능력을 말씀을 드려 크게 같이 따라합시다. 돌아온 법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것이 여호와의 니시입니다. 우리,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환경적으로 어렵고 전쟁에서 쓰러졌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일하십니다. 우리가 육이오를 만나서 전쟁을 만나서 이제 죽게 됐어요. 저 김일성이 어디까지, 낙동강까지 내려왔어요.
일주일 만에 명령을 내렸어요. 자, 얘들아, 너희가 말이야 일주일 안에 낙동강을 뚫어버리고 그 부산을 점령해라. 그리고 공산화하자. 다 결정했어요. 그래 준비하고 있는데 이 땅은 근데 미국에서 갑자기 유엔을 모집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예? 우리나라하고 동맹을 맺고 이렇게 했는데 이 나라 없어지면 이, 이 아시아의 전체가 공산화 돼버린다. 막을 수 없다. 대한민국은 보루가 돼야 된다. 대한민국 사수해야 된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죠. 보내자 결정. 다 그. 그래서 우리나라가 낙동강이 지켜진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우리나라에 아무리 해병대가 세고 공군이 세고 해도 우리나라 수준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이 때를, 지금 때를, 그 앞으로도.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스스로 영광을 믿는 사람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사람 다 모여라. 대한민국을 도와라. 그 파병해라. 다 해서 각 나라 사람들이 와서 다 도와가지고 하나님이 이 아주 멸망의 직전에 있는 나라를 건져주신 거예요. 그것처럼 하나님이 이제 빼앗겼어요. 거기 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 어떻게 해요? 천사들 불러 모으고 전쟁해가지고 다곤의 신을 완전히 다 깨트려버리고, 그리고 이들이 이제는 무섭기 시작했어요. 아이코, 이제는 이 다곤의 신이 죽었으니 무너졌으니 도울 방법이 없고 우리 큰일 났다. 우리나라에 큰 뭐가 재앙이 내려도 내린다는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그 지역에 오늘날 말하는 코로나 같은 전염병이 일시에 퍼져가지고 막 죽어가는 거야, 사람들이. 두렵겠어요? 안 두렵겠어요? 두려워 안 두려워요? 맨 처음에 여러분 다시 하지만 여러분 중국에서 딱 일어났을 때를 돌이켜보세요. 중국에서 코로나 딱 발견했을 때 미, 이 중국은 자기네가 만들었으니까 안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러니까는 한 지역을 막아버리고 아무도 먹지도 못하고 나가지도 딱 막아버렸잖아요. 그거 퍼지면 큰일 나니까. 얼마나 무서웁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거 한번 발병하게 나면 사람들이 그거 하나 발병하면요 만나지도 못하게 들어가서 죽어도 꼼짝 못하게 얼마나 이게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 그게 막 퍼지는데 야 큰일 났다. 이거 다 죽게 생겼구나. 이거 막 어, 그거 할 수 있는 방법이 뭐야? 이거 안 된다. 법궤를 돌려보내지 않으면 이 나라는 완전히 그 빨리 벌려야 된다. 이렇게 해갖고 이들이 무섭고 두렵고 나머지 법궤를 돌려주기로 결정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군사들이 왕이 제사장이 일 안 한다고 해서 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스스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다시 스스로 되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부랴부랴 이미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누구 안에? 내 손 이렇게 합시다. 내 몸이지만 주님의 몸이니까 합시다. 나는 주님의 영광입니다.
겉모습 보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는 성령이 있어요. 성령의 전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아, 이제는 내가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주의 언약의 말씀대로 살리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리라. 나는 더 영광스럽게 살리라. 그런 마음을 다짐하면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나약해지지 마시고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나시고 힘이 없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지금 많이 가로막힌 것들이 있어요. 매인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매인 것을 끊고 묶인 것을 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부활절 이후에 여러분의 거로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